자자자자자자자자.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laughs> 광고를 받아서 이환 CBT를 참여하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게임을 플레이하기 앞서서 일단 한번 홈페이지랑 그런 거 좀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템튜브 이환 홈페이지를 들어가시면 여기에 사전 예약 있고요. PC 설치 있고요. 자격조회 있고요. 사전 예약 진행 중이라는 멘트도 떠 있습니다. 여러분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사전 예약 고고하시면 되는 것이겠습니다. 자, 이 게임의 장르는 초자연 urban open world RPG 게임이고요. 여기서 urban은 현실의 도시를 배경으로 한다는 뜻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맵도 다 소개가 돼 있더라고요. 홈페이지에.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매우 예쁩니다. 맵에 신경을 엄청 많이 쓴 티가 나요. PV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Oh, changing around and I met you.
아니 누구야? 왜 이렇게 이뻐?
Every moment of this whatever you're.
아니 낚시도 하는데? <laughs> 아, 난 근데 진짜 어쩔 수 없나? 왜 이렇게 잘생겨? <laughs>
골치 아파지지. 서류가 어쩌네 절차가 어쩌네 하면서 조사도 까다롭고 증거 하나라도 누락되면 안 되니까.
아, 귀여워. 아, 귀여워.
게으로스에서 보낸 시간이 몇 년인데 누가 범인이고 누가 결백한지 딱 보면 알아.
와, 진짜 잠깐만.
그런데 관리국은 내 말에
진짜 늑대도 있어.
무슨 의미가 있지?
홀리 쉣.
예를 들면 친구를 죽인 이능력 범죄자를 처단하기 위해서라든가.
와. 와, 남캐 잘 뽑는다. 잠깐만. 와, 나 기대 하나도 안 했는데. 솔직히 남캐는 기대 하나도 안 했는데 뭐임?
아, 백업을 해놔서
아, 사전 예약 그거 있다. 사전 예약 보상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달성 완료 시 이런 거 주고요. 그러니까 많은 신청 부탁드립니다. 그럼 진짜 게임하러 갈게요. 어, 나 라크리모사로 플레이하는 거야? Oh yeah! 근데 이 앞부분에 살짝 렉이 있다고 제가 미리 전달을 받았거든요. 근데 이게 아무래도 CBT라서 조금 렉 있는 부분은 감안해주세요. 한번 잠깐만 기술 써볼게요.
저리 가, 라크리모사. 화냈어.
홀리. 아니 일단 약간 타격감도 괜찮고 스킬도 멋있는데?
가만히 있어.
아니 진짜 잘 만들었는데? 생각보다 전투가 괜찮네요. 아, 이렇게 한 명씩. 오, 좋은데? 다 플레이해볼 수 있어요.
촥! 와, 멋있어, 기술! 그림자에서 늑대 나옴!
성경책을 써야겠군.
오메! 헉, 누나. <laughs> 누나 무서워요. 이 사람, 사람 편, 이거, 좋은 사람인 거 맞죠? 뭔가. 와, 씨, 무기 봐라. 화끈하네? 이런 걸 들고 다니시네? 컨셉 확실하시다. 미친.
기대를 저버릴 순 없지.
와, 변신한다. 와! 뭐야, 변신했다이! 띠용! 오, 멋있다.
우리한테 이런 시시한 짓이나 맡겨놓고 백장 그 자식은 어딜 간 거야?
그러네. 흰머리 장발은 같이 안 나왔네. 걔도 좀 궁금했는데.
사이클론 출현 3시간 반 뒤부터 움직이지 마.
여기 있네. 내 남편임. 역시 주인공이야.
특이점을 발견했어요.
아, 근데 주인공 역해도 이쁘다.
응시할수록 빨리 제거되는 건가? 봐서는 안 되는 이상이라더니 허무할 정도로 약하잖아.
아, 얘는 이 이상현상 자체가 되게 여러 개 그게 있는데 얘는 보면 안 되는 이상현상이었나봐. 아, 근데 약간 재밌는데? 저 이상현상 이런 것도 좋아하거든요. 괴담물 이런 거 많이 봐가지고. 이게 이상현상마다 그게 다 그 파해법이 다른 거거든.
이
근데 이게 사실 제가 이 그 광고를 <laughs> 받을 때 스토리보다 다른 거로 봐주시길 바랐는데 일단 스토리도 다 봐야겠는데? <laughs> 아, 이게 생각보다 좀 취향이라서 봐야겠는데? 나 절대 스킵 못하겠는데? 한번 주인공 스킬 볼까요? 오! 그리고 민트 스킬 볼까요? 오, 쌍칼! 듀블이구나. 회피를 눌러요. 극한 회피. 아, 어려운 거 맞다. 떴다. 내가 제일 못하는 거.
사라져라. 시끄럽고 당장 여기서 결판을 내자.
오. 아니, 주인공도 스킬이 막 그렇게 슴슴하지가 않네. 나 방금 회피 씹은 거 같은데? 아, 또 못했다, 이! 비상. 회피 연습 제로. 이게 <laughs> 내 피지컬이 특이점이라고요? <laughs> 이상현상이라고요?
특이점을 찾고도 이상을 제거할 수 없다면
넘어가요.
근데 특이하다. 약간 나 근래 이런 느낌을 받는 모바일 게임은 처음인 것 같은데? 아, 확실히 조금 다르다, 느낌이. 좀 새로운 맛이야. 이것이 어반인가? 아니, 어반물 오히려 신선한데? 여기야? 와, 내 방이야.
앞으로 여기 머무르시면 됩니다.
오. 이게 가차인가? 뭐야, 벌써 가차 풀렸네? 아니, 뭐야. 뭔데, 이렇게, 잠깐만. 어? 이게 가차야? 현재 이동 포인트를 획득하고 포인트만큼 이동해 해당 칸의 아이템. 어, 뭐야 이게? 신기하네? 내 종류와 대란 칸으로 이동하면 해당 칸에 표시된 캐릭터를 반드시 획득한다. 예? 이거? 견습생 보물상자 0.2%의 기본 확률로 현재 보드의 S급 캐릭터를 즉시 획득하며, 잠깐만요. 나갈 수 있나? 초대가주 넘버원. 이게 픽업인 애들은 빨강색으로 하는 거고, 이게 약간 상시? 약간 이런 느낌인 것 같은데? 그럼 이거부터 할까요? 픽업? 10회 던지기. 어? 1회 던지기에서 1등. 근데 1회 던진다고 해서 1등단 보장이 없긴 해. <laughs> 에이, 이거 먹고 싶네? 아, 한번 눌러보자. 와, 뜬다! 뭐야? 이거 무조건 뜨는 건가?
응?
실력 지렸고.
나 찾았어! 냐우!
민트 귀여워.
민트 등장!
픽업 가차의 경우 픽업 기간 중 픽돌 없이 확정적으로 캐릭터 획득 가능하대요, 지금. 오, 픽돌이 없대. 아이고, 금색 상자. 아이고. <laughs> 찻! 이거 나이스! <laughs> 예!
나나리 콜린스!
이거야! 이게 실력이고! 캬!
어둠의 장막에도 가려지지 않는 위대함! 이 시대의 역행자.
이거거든! 캬캬캬캬캬 나나리짱! Come on come on! 이거 실력 게임인데요? 오잉? 지름길? 숨겨진 마켓은 무지개 다리를 통해 가야 하며 숨겨진 마켓 내에 보상이. 오! 야! 대박! 레레레전드! 안 돼! 아, 지나갔어. 아, 이거 갔으면 한 번 더 먹은 거잖아. 와, 씨. <laughs> 그게 맞아.
오! 벌써요? 와! 뭐야! 야, 보라색에서 S 떴어! 이거 확률 개 낮은 거 아니? 오!
축복일지 저주일지 확인해볼까?
남편이야! 예? 진짜예요? 아니, 1트 뭐예요? 아니, 근데 기분이 좋으면서 나쁜 게 CBT에서 잘 뽑는 게 이게 의미가 있나?
알로이스 V 아들러 인사드립니다.
이거 어차피 내 계정 아니잖아. 이거 없어지는 계정이잖아. 이거 <laughs> 허상이잖아. 코스튬 상점. 와, 나나리 스킨만 2개 있네?
야, 내가 있으니까 걱정 붙들어 매라고.
아니, 다 귀여운데? 레전드네? 이렇게 많다고요? 이건 반칙인데?
또 새로운 하루가 시작됐어.
엄마. 이쁘네?
여기야, 여기.
오, 귀엽네. Oh my god! Holy shit. <laughs> 나나리 거 사주고 싶다. 1, 10, 100, 1000만, 10만, 100만. 1, 10, 100, 1000만, 10만, 100만. <laughs> 못 사. <laughs> 근데 인게임 재화로 지금 살 수 있는 것 같은데? 근데 이거 캐릭터랑 유대감을 쌓을 수 있는 호감도 시스템도 있다는데요? 어떻게 하는 거지? 데이트도 된다고? 데이트도 된다고? 진짜예요? 인연 시스템. 아, 이거구나. 집에 있는 시간 이건 뭐야? 예? 부동산을 구매하라고? 아니, 나 집 있는, 나 저거는 아니, 내 집이 있어야 돼? 아니, 자가가 필요해요? 내 숙소로는 안 되는 거예요? 아니, 집 얼만데? 얼만지나 보자. 아무래도 숙소에 오는 건 좀 그렇다고? 아니, 와, 근데 개 이쁘다, 맵.
스튜디오는 너무
와, 버스 지나가는 거 봐. 아니, 근데 진짜 이쁘다, 게임. 약간 돌아다니는 맛이 있네. 언제까지 뛰어가냐고? 저 차 탈 수 있어요? 차 어떻게 소환해요? 뺏으라고? <laughs> 아니, 씨. 이거 그냥 차키 따면 <laughs> 탈 수 있어? 어이! 진짜네! <laughs> 에? 으악! 진짜 터진다이! 나 수배됐어! 어떡하징? 죄송해요. 내릴게요. 저 잡지 말아주세요.
사람을 때릴 수도 있대요. 대박. <laughs> 와, 쟤 깜빵도 간대. 나 근데 깜빵 가보고 싶은데? 궁금한데. 아니, 이 게임 개웃기네? 안녕하세요. 저 수배도 별 하나 달렸는데 혹시 저랑 말 섞어주시나요? 아, 안 된다. 아, 하락했다! 나이스! 얼마냐? 한번 볼까? 위너 아파트. 와, 타이쿤 레벨. 아, 이게 또 올려야 되는 레벨이 있구나. 와, 이상 가구도 옵션이 다 다르네. 그 집마다. 비싼 집일수록 좋은 그게 있나봐. 이상 가구가. 그지? 구경 갈 수 있어요? 어떻게 가요? 냥! 얘 벽 탈 수 있어? 진짜예요? 아, 킹냥이 뭐야? 스파이더맨이에요. 스파이더맨! 홀리 쉣! 야, 건물도 타죠! 뭐야, 이게. 스킬 쓰고 벽 타고 다니면 뛰어다닌다고? 아! 후미! 와! 미친! 뭐냐! 아니, 게임이 대단하다. 타타타타타타타타타. 아니, 이거 나나리 인권캐네.
나 진짜 더 이상 지키는 세계가 늘어버리면 내 인생을 못 지키는데 어쩌지?
<laughs> 아, 딱 하나만 더 지킬까? <laughs> 아니, 이거 재밌네. 오, 잠깐만요. 야, 이 집 지리네? 와, 와, 나도 살고 싶다. 나도 이게 내 집이면 좋겠어. 내가 이 집을 사면 여기에 이제 막 민트랑 걔들을 초대할 수 있다는 거지? 야.
이런 피라미 상대하면서 가게 물건 망가뜨리지.
한 방에 도시 재생! 아, 궁 개귀엽네.
특히 나날이.
이거 남편 기술도 좀 볼까?
교대했어.
홀리 몰리. 우와, 때리지 마세요! 어, 근데 재밌다! 나 진짜 내가 이상현상에 들어온 것 같아. 재밌어! 어이, 화려한데? 궁도 써봐.
축복일지 저주일지
오, 중2병 같아.
확인.
오, 이거 멋있는데? 패링 당해야겠지? 와, 단체 궁도 있어! 예? 이런 게 있네? 오, 재밌어! 아니, 보스 잘 만들었다. 아니, 패턴도 되게 잘 만들었어.
정직한 사장님이 넘어갔군.
어?
와, 나 오토바이 생겼어!
내가 뭐? 아낄 땐 아끼고 쓸 땐 써야지.
<laughs> 예!
몰라?
예!
난 아들러의 부담을 덜어주려는 거야.
아, 근데 운전 빡센데? 예!
돈이나 물어내고 말써.
우후! 아, 근데 재밌다. 반드시 사전 예약을 해. 반드시 링크로 들어가서 사전 예약을 반드시 해. 이거 <laughs> 재미가 있다. 반드시 이거 신청해야겠지? 일단 나도 해. 나도 사전 예약을 해. <laughs> 아, 근데 더 하고 싶은데 내가 오늘 너무 피곤해가지고 이따가 새벽에 또 그거 할 거 생각하면 여기까지 하고 끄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너무 제 취향이었고요. 근데 저같이 약간 이런 거 괴이물 좋아하고, 게이 아니고 고에이. 이 맵을 제가 다 구경은 못 다녔는데 어머어머, 맵도 엄청 예뻐요. <laughs> 귀여워. 그래서 오늘 저는 이환 여기까지 해보겠고요. 굉장히 재미있게 플레이했습니다. <laughs> 만관부! 아, 근데 약간 그거 알지? 약간 아껴 먹고 싶어서 약간 그러니까 정출될 때 더 하고 싶어서 약간 아껴 먹고 싶어가지고 CBT를 많이 하고 싶지 않은 이 기분이 뭔지 알아요? 아, 재밌거든? 그래서 막 더 하고 싶거든? 근데 이게 정출 때 더 해야 될 것 같아서 뭔가 아끼고 싶은, 너무 너무 약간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될 것 같은.